안녕하세요. 반자칭 영어학습 전문가 상변 선생입니다. 아, 오늘은 영어 얘기가 아니고 어, 뭐 수험생활 뭐 이거에 관련돼 있는 내용 하나 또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 올바른 학습 목표 설정이라든지 목표 설정에 대한 얘기를 해보도록 합니다. 음, 그잖아요. 그 제가 이제 재종반 담임을 하면서 재종반 담임하면서 이제 아이들하고 상담이란 걸 많이 하는데, 아이들하고 상담하면 항상 물어보는 게 이겁니다. 어, 너의 목표는 뭐니? 뭐 이제 재종반에서 말하는 목표라고 하는 것은 목표 대학이죠. 너 어디 대학 가고 싶어? 이런 걸 묻는 겁니다. 음, 제가 이제 재종반 그 담임을 처음 맡았을 때, 원래 재종반 담임을 처음 맡게 되면 제일 좋은 반을 주진 않겠죠. 그래서 제일 좋은 반은 이제 자원이 좋은 반, 그러니까 공부 잘하는 아이들이 모여있는 반을 주진 않을 거 아닙니까? 왜냐하면 그 공부 잘하는 반 같은 경우는 학원에서 이제 주력적으로 결과를 내서 홍보에 활용해야 되는 반이기 때문에 학원에서는 그 반에 이제 베테랑 선생님을 배치합니다. 당연한 겁니다. 그 반이 깨지게 되면 학원이 깨진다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저같이 아주 젊은 강사에게 담임을 맡긴다라고 하면, 지금 젊다는 얘기 아니에요. <laughs> 그 당시에 재종반에 들어갔을 때 그 가장 하위반을 맡기는 게 어, 그냥 관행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문과에 제일 하위반을 맡은 거예요, 담임으로. 그럼 제가 이제 아이들하고 이제 상담을 한다고요. 그러면 이제 이월 달에 이제 들어온 아이들, 제 정규반에 들어온 아이들하고 상담을 하면 이제 아이들은 어떤 상태면 의욕에 충만한 상태예요. 그러니까 그러잖아요. 우리가 뭔가 새로운 거 하면 왠지 잘하게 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그런 게 생기잖아요. 이래서 뭐 테니스도, 테니스 같은 것도 아, 이거 배우다가 아, 진짜 훌륭한 코치가 있대. 그 코치한테 가서 배우면 내가 진짜 엄청난 선수가 될 정도로다가 잘 치게 될 수 있을 것 같아. 이런 생각 갖을 수 있잖아요. 이게 어떻게 보면 약간 환상 같은 건데, 그것처럼 아이들이 재수하게 되면 자기 성적은 비약적으로 발전할 것이고 좋은 대학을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그런 의지도 충분히 있고요. 그게 거짓은 아닙니다. 그래서 보통 음, 그 상담을 하게 되면 대부분 아이들의 목표 대학은 스카이예요. 스카이. 그러니까 스카이 대학을 목표로 공부를 하게 됩니다. 제가 담임 맡았던 그 첫 해에 저희 반에서 그 반장을 시켰던 학생이 있었어요. 근데 그 반장을 시켰던 학생이 목표 대학은 서울대였습니다. 자기는 죽어도 서울대를 가겠습니다. 그리고 그 학생이 공부하는 모습을 보면, 그러니까 초창기에 공부하는 모습을 봤을 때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정말 서울대 갈 것 같았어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팔 개월 쭉 하게 되면 얘는 서울대학교는 아니어도 서울에 있는 괜찮은 대학은 확실하게 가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 학생의 목표 대학은 서울대학교였어요.
한 달이 지났습니다. 모의고사를 봤습니다. 성적이 나왔습니다. 그 학생이 성적이 서울대 나올 성적이 나왔겠습니까? 한 달 공부했는데? 아니죠. 공부가 그렇게 쉬운 거면 누가 재수합니까? 그 학생은 자기가 원하는 것에, 그러니까 자기가 서울대 가려면 서울대에 맞는 점수가 있잖아요. 그 점수에 다가갈 수 없는 그 점수와 큰 편차를 보이는 그런 성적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평상시에 자기 받던 성적에서 약간 오른 정도? 그 정도 성적을 받았어요. 그러면 그 아이는 어떻게 됐겠습니까? 목표를 서울대로 설정한 그 아이는 다른 생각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 다른 생각이란 건 뭐냐면, 아, 내가 성적이 오르지 않는 이유, 그것은 내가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성적이 안 오르는 이유는 이 학원의 비효율성 때문이야. 그런 생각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 학생이 어떻게 했냐면, 그 당시에 그 기숙학원, 그냥 기숙학원이 지금처럼 대중화되지 않았던 시절이고요. 엄청나게 비싸던 시절이고, 진짜 갑부집 아이들만 기숙학원 오던 시절입니다. 어. 그 가정주택인데 집에 엘리베이터 있던 학생도 있었으니까. <laughs> 그런 거 아파트가 아니고 가정주택에 엘리베이터가 있어요. 근데 그런 아이들이 오는 기숙학원이었거든요. 근데 그, 하여튼 그 학생이 비효율적이라고 생각하니까 무슨 생각했냐면, 아, 학원에서 보내는 이 비효율적인 시간을 이렇게 하면은 효율적으로 보낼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저랑 상담을 했어요. 선생님, 저 학원 나가겠습니다. 왜? 학원에서 보내는 이런 이런 시간이 너무 아까워요. 저는 이 시간까지도 공부하고 싶습니다. 나가서 어떻게 할 건데? 어, 오피스텔을 어머니께서 얻어주시기로 하셨어요. 그래서 오피스텔에서 공부할 거고요. 어, 과목, 관련 과목 선생님들이 다 오셔서 개인 지도 해주실 거예요. 부모님들, 관련 과목 선생님들이 대학생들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현직 학원 강사들이에요. 그러면 최소 그 기간 동안에 한 달에 최소 천 단 이상의 돈이 깨지는 게 당연한 겁니다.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갔을 거예요. 그 학생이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그렇게 했는데 그 기간이 얼마인지는 모르겠는데 그렇게 했는데 얼마의 시간이 됐어요? 한 달은 넘었고요. 한 세 달은 안 됐던 것 같아요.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돌아왔습니다. 다시 학원으로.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안 되는 거죠. 그렇게 해도 안 되는 거인 겁니다. 이 학생은요, 돌아왔을 때 눈빛이 처음에 제가 그 학생을 봤던 눈빛하고 달랐어요. 처음에는 눈에서 불이 났어요.
그러니까 진짜 잡아먹을 듯이 공부를. 응? 눈에서 활활 타오르는 그 의지가 보였다고요. 근데 돌아왔을 때는 약간 생선스러워졌어요. 얘가 빛을 잃었어요. 눈빛을. 그래서 아, 얘가 음, 망가졌네. 망가졌네. 물론 저는 상담할 때 그 아이의 그 계획에 동의하지 않았습니다. 너 그거 해도 안 돼. 그렇게 해도 안 돼. 그거 위험해. 그냥 학원에 있어. 너 지금처럼 해온 대로만 하면 돼. 나가지 마. 잡았지만 그 아이의 머릿속에서는 이미 어떻게, 어떻겠습니까, 그게. 아, 이 선생님이 나를 붙잡네. 선생님의 실적을 올리기 위해서인가 봐. 아마 이런 생각이 들어갔을 수도 있어요. 근데 돌아왔어요. 음, 이 학생이 이제 생각했던 이상적인 결과는 현실에서는 일어나지 않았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안 되니까 돌아온 건데 그 근원적인 문제를 파고들면 어디에서 저는 문제점을 찾았냐면 목표 설정이라는 데서 문제점을 찾았어요. 목표를 너무 높게 잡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학생이 서울대가 아니라 그냥 서울 안에 있는 사 년제 대학만 가면 됩니다. 아니면 서울 근교에 있는 대학을 가고 싶어요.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하면 그 학생은 일 개월, 이 개월쯤 했을 때 가능성을 볼 수 있었을 겁니다. 근데 이 학생은 처음부터 목표가 서울대였기 때문에 일, 이 개월, 일 개월 열심히 하고 나서도 가능성이 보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가능성을 찾아서 다른 방법을 찾았던 거고, 다른 방법을 찾았는데도 불구하고 가능성이 안 보이니까 자포자기를 하게 된 겁니다. 어, 저는 가끔 이런 설명을 합니다. 목표는 음, 너무 높게 잡으면 안 된다라는 얘기를 해요. 목표는 현실적이어야 돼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현실적이라는 것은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무언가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무언가는 목표가 아닙니다. 현실입니다. 목표는 현실은 아니어야 돼요. 하지만 현실에 가까워야 돼요. 그 현실적입니다. 영어로 얘기하면 이제 버추얼이란 말이 있거든요. 버추얼이 이제 가상이란 말인데 이게 사실적이란 말도 있어요. 사실 가상은 사실적인 거랑 다른 말이 아닙니다. 같은 말이에요. 가상이라는 것이 사실에 근접하는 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사실은 아니지만 그게 사실적인 겁니다. 그래서 현실적이라는 건 현실은 아니지만 현실에 가까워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저는 목표를 철봉 붙잡기에 많이 비유를 해요. 그러니까 철봉 붙잡기. 만약에 철봉이 내가 지금 바로 잡을 수 있는 눈앞에 있다고 생각하면 사람들이 그걸 잡겠습니까? 아유, 손 녹, 저 녹슬었는데 저, 차, 아유, 손 지지, 지지 묻어. 이러면서 안 잡을 거 아닙니까? 이건 현실이에요. 현실이 목표가 되면 안 된다고요. 철봉의 높이가 삼 미터 위에 있어요.
뛰겠습니까? 안 뜁니다. 무슨 가젤입니까? <laughs> 가젤이나 영양 막 이런 애들이요. 막 뛰면은 막 붙잡을 수 있는 애들이요. 어? 아니면 사자나 호랑이처럼 점프력이 좋습니까? 못 잡을 거 알아요. 목표가 너무 높으면 안 뛰어요. 사람이 언제 가장 많이 그 철봉을 붙잡기 위해서 뛰는지 아세요? 딱 뻗어봤을 때 내 점프력이면 충분히 닿을 수 있을 것 같아. 그거보다 일 센티미터만 더 높으면 사람들은 죽어라 뜁니다. 왜냐면 빡 하더니 일 센티미터가 모자라요. 그럼 뜁니다. 어, 일 센티미터만 더 뛰면 다 할 수 있어. 뜁니다. 이게 제가 말하는 현실적인 목표예요. 그래서 만약에 어, 내가 서울에 있는 근처에 있는 대학에 갈 수 있는 성적을 받는 것을 어, 삼 개월 후에 받겠어 라고 하면 그것은 실제로 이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요. 지금 당장 그 학교도 못 갈 수 있지만 삼 개월의 공부가 지나면 그 학교에 갈 수 있는 성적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그 결과가 나오게 되면 거기서 안주하면 안 되죠. 그래서 안주하면 안 되고 더 큰 발전을 이루기 위해서는 그때 새로운 목표를 설정해야 돼요. 어? 이 성취감 한번 맛봤잖아요. 이 사람이 성취감을 맛본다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이거 마약하고 비슷한 거거든요. 또 다른 성취감을 맛보고 싶어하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이게 강화가 일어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는 인서울에 할 수 있는 성적을 내가 이 개월 뒤에 받겠어 라고 생각하고 그때부터 공부를 시작합니다. 그러면 이 개월 뒤에 그게 일어날 수 있어요. 이 개월 뒤에 그게 일어나게 되면 또 다른 목표 설정하는 거죠. 그럼 내가 이제 서울의 중위권 대학을 목표로 삼 개월 뒤에 성적을 받겠어. 그렇게 목표가 설정되는 것이 현실적인 목표의 설정이고, 그렇게 하나씩 일어나면서 서-, 목표를 재설정하는 것이 학생들을 진짜 자신들이 이루지 못하는 목표까지 이르게 해주는 지름길이에요. 다른 건 없습니다. 처음부터 한 번에 뛰겠다? 불가능한 겁니다. 한 번에 뛸 수는 없어요. 우리가 멀리 뛰기 한다고 한 이십 미터 뛸 수 있어요? 가젤입니까? <laughs> 못 뛰어요. 사자나 호랑이나 돼야지 뛸 수 있을 거 아닙니까? 말, 말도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사람은 못 뜁니다. 이십 미터를. 근데 삼 단 뛰기 하면 이십 미터 뛸 수도 있어요. 삼 단이 안 되면 사 단 뛰기, 사 단이 하면 오 단 뛰기로. 제가 말씀드린 올바른 목표 설정은 이런 겁니다. 하나씩 하나씩 정복해갈 수 있는 목표를, 현실적인 목표를 세우고 그것을 이루고 그 다음에 또 다른 목표를 설정하고 이루고 이렇게 가는 것이 가장 좋은 결과를 얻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목표를 설정할 때 너무 비현실적인 목표 설정하지 않게 해주세요. 그것은 득이 되기보다는 실이 됩니다. 한두 번 뛰긴 하겠죠. 한 번도 안, 안 뛰어보면 모르니까 한두 번 뛰어보겠죠. 한두 번 뛰어보면 알아요. 안 되는구나. 그럼 안 합니다.
만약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학생이 처음에 목표를 그렇게 높게 설정하지 않았다면 그 학생은 아마 그 이글거리는 눈빛을 재수 끝날 때까지 유지했을 것이고, 그랬으면 진짜 어떻게 될지 몰라요. 아무도 모릅니다. 서울대에 갈 확률이 제로는 아니거든요. 높진 않지만 제로는 아닙니다. 가능성이 조금씩 더 높아졌을 수 있습니다. 이게 올바른 목표의 설정 방법입니다. 목표는 어, 우리가 뛰어서 붙잡고 싶은 철봉의 높이처럼 설정해야 한다라는 것이 오늘이 제가 드리고 싶었던 이야기입니다. 네, 이것으로 오늘 이야기를 마칩니다. 어, 궁금하신 거 있으면 언제든 댓글로 다 질문 남겨주시고요. 아, 전 이거가 궁금합니다. 수험생활에서 이 부분이 참 궁금해요 라고 하시는 거 있으면 어, 그것도 댓글에 질문 올려주시면 제가 어, 보고 어, 관련된 컨텐츠를 제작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